이사야서 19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통하여 애굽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이 성을 치며 나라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자손을 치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애굽의 강들은 줄어들고 마르며 갈대와 풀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곡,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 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다시 돌아와 내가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들이 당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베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들의 눈이 부러지고 그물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량은 우둔하여졌으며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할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놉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거늘 애굽을 그릇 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집어넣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맹세를 못하게 하니 취한 자가 통하면서 그들을 어리석게 하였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에서 머리나 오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9월에 이제 중순으로 이제 접어들었는데 또 비가 옵니다. 이제 가을이 훌쩍 우리에게로 다가올 텐데 아버지 하나님, 이 가을에 하나님께 드릴 열매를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는 이 계절 또 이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애굽은 그 지역 그 이제 동쪽에 이제 이스라엘 주변 국가는 조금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수호신이 정해져 있어요. 이제 아스다롯이라든지 모압의 그모스라든지 밀곰이라든지 이렇게 신이 이제 거의 한 신을 섬겼어요. 다곤이라든지, 그러니까 그 민족신이 있었거든요. 근데 애굽은 신이 많아요. 이게 조금 이제 많은 신을 섬기는 그런 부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태양신도 섬기고 주신이 있고 여러 가지 신, 땅의 신도 있고 곡식의 신도 있고 나일강의 신도 있고, 그러니까 거의 이제 다 신인 거죠. 자기들이 뭔가 이제 곡식이면 곡식, 강이면 강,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거에 다 신을 갖다 붙이는 그런 식의 이제 종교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비슷한 게 일본이 비슷해요. 이게 일본이 신이 엄청 많대요. 그러니까 저 들었는데 몇천 신이 있다고, 몇천 종류의 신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 복음을 전하면 의외로 잘 받아들인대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또 하나님 이제 믿는구나. 근데 하나님 하나 더 믿는 거예요. 여러 신 다 믿고, 그래서 가보면 자기 집에 조그만 신사에 십자가 하나 더 갖다 놓는데요. <laughs> 이걸 없애지 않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의 신, 그 수많은 신 중에 하나의 신. 그래서 이 신도 믿고 저 신도 믿고 필요에 따라서 이제 다 믿는 거죠. 할 때는 또 이 신한테 빌고, 이제 그런 종교관을 가지고 있는 애굽인데요. 이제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를 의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애굽에 관한 경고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이 애굽은 남쪽에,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강대국이죠. 지금 북쪽에 있는 강대국, 앗수르, 바벨론 이 강대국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남쪽에 있는 강대국인 애굽을 많이 의지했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 때나 아니면 이럴 때, 히스기야 왕 때 이럴 때나 남쪽의 왕들을 많이 의지하죠. 나중에 요시야 왕도 결국은 애굽 왕한테 이제 결국은 죽게 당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남쪽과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그 당시에 북쪽에는 앗수르와 바벨론이 나라를 큰 강대국을 만들었을 때 견제할 수 있는 한 나라가 바로 애굽인 거죠. 그래서 늘 애굽과 이제 같이 동맹을 맺고 의지하고 그랬던 모습들이 늘 이제 우리 열왕기 상하에 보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의지했던 또 하나의 강대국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애굽에 관한 경고는 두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애굽 이방 민족 자신에게 너희들도 그렇게 교만하지 말아라. 너희들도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이제 하나님이 무너뜨리면 무너질 수 있는 나라다라고 그 나라에게 경고하고자 하는 목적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의지할 대상이 아니다 라는 거죠. 그 강한 군사력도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고, 그런 강한 경제력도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고, 그 모사와 책략가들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의 어떤 그 무너짐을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그 나라가 강대국이지만 내분이 일어나면 아무 힘을 발휘하지 못하죠. 강대국이 무너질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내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힘을 발휘 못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도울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멸망하지는 않아요. 근데 애굽을 도와줄 수 있는 믿을 만한 존재는 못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악한 왕이 나와서, 잔인한 왕이 나와서 애굽을 폭정을 하는 그런 나라가 되니까 애굽에게도 너희들의 힘을 자랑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너희들에게 절대 힘이 돼주지 못하는 나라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애굽하면 나일강 때문에 풍요로운 땅이거든요. 근데 나일강이 마른다는 거죠. 바닷물도 마른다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메마르기 시작하면, 그러면 곡식도 없어지고요. 농업도 안 되고 어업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러니까 나라가 그 요셉 때 그 7년 그런 풍년 다음에 흉년이 왔을 때 잘못하면 나라가 거의 피폐해질 수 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인 거죠. 나일강이 메말라 버리면 경제력이 떨어지니까 힘이 없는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애굽은 그 모사들, 책략, 또 지혜를 자랑했던 강대국들이 지혜, 그러니까 어떤 학문이나 이런 게 발달했거든요. 그래서 지혜가 있고 책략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자기들이 자랑했지만 그런 것도 우둔하게 하나님 만들어 버리시면 의미가 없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힘이나 경제력이나 지혜나 책략이 하나님이 무너뜨리면 무너져 버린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의지할 대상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지만 나도 모르게 의지하는 게 있습니다. 어떨 때는 돈을 의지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자식을 의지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건강을 의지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여러 가지 내가 의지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다 신이라고 믿으면 잡신이 되는 거고요. 아니면 내가 그냥 의지하고 살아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돈도 한순간에 없어지고 건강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죠. 그것을 나에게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고백. 물론 그게 있어야 살아가죠. 건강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필요한 것들이지만, 우리가 필요해서 내가 어떤 도구로 쓰는 거와 그것을 의지하는 거는 다른데요.
겉으로는 잘 몰라요. 우리 살다 보면 뭐 하나님 별로 필요 없을 때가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하나님 없어도 그냥 충분히 사니까. 근데 하나님 한순간 그걸 없애버리면 아, 내가 이걸 의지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우리 그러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께 늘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걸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라는 고백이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입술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강대국 사이에 늘 끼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처럼 북쪽, 남쪽, 그죠? 딱 비슷합니다. 북쪽의 두 나라, 소련과 아니, 러시아와 중국, 남쪽의 일본과 미국. 그런데요, 이 강대국 사이에 껴 있을 때 지금 이 상황에서 강대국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줘야 된다. 강대국이 절대로 우리나라를 지켜주지 않는다. 우리는 뼈아픈 기억이 있죠. 결국은 강대국 의지해서 해방을 했지만 남북으로 찢어진 역사를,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죠. 강대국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얼마든지 버림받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나라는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이 땅의 평화와 이 땅의 안정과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하나님께 늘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그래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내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는 할 힘이 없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죠. 지원군을 부를 수 있잖아요. 강한 이 세상에서 아니면 온 인류보다도 가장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힘이 있는데요. 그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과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애굽이 믿을 수 없는 강대국이지만 믿을 수 없는 존재라 이스라엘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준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늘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혹여라도 그것을 의지하고 있을 때 하나님 미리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그것을 없애서 그것이 다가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전에 하나님, 이것을 나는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저희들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스라엘같이 북쪽의 나라와 남쪽의 강대국을 의지할 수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강대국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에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믿고 기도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나라도 이 민족도 지켜주시고 평화롭게 잘 해결되는 이 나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